여전히 안녕하실 테지요. 사랑하는 구독자 우리 패친 여러분들, 저희들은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저와 현대종교 식구들은 열심히 잘들 살고 있고 또 앞으로도 잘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빚진 마음 갚는 길일 테니까요. 무튼 모든 함께 잘들 살다가 우리 끝내는 한 길에 하나가 되어서 다시 만날 때 부끄럼 없는 그런 만남이 계속되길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의 소식으로 제가 서프라이즈로 잠깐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하나는 재판 소식의 결과 알려드릴 것과 더불어 또 오늘 따끈따끈한 제 신간이 나와서 소식을 전하고자 이 앞에 섰습니다. 먼저는 지난번 응원 기도해 주셨던 박옥수 구원파 유관기관과의 1심 재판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기도와 또 응원, 댓글 등으로 축하해 주시고 함께해 주심으로 승소하여 기쁨을 같이 나눴는데, 이번에 지난 9월 30일에 있었던 2심 재판에서도 저희가 최종 승소를 했답니다. 이번 소송 관련 기사는 작년에 하나님 나라로 떠난 고 장인희 기자가 쓴 것이기에 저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과 동시에 장 기자의 명예를 지켜내기 위해 다른 것도 열심히였지만 이번엔 더욱 열심히 재판에 임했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하셨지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아울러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기쁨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동안 수고해 주신 우리 김혜진 변호사님, 그리고 구독자님들, 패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 인사 드립니다. 그러나 아직 두세 건의 소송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와 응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오늘 하이라이트는 제 신간 소식입니다. 제게는 처음이자 아마도 마지막이 분명한 책을 세상에 내놓았기에 긴장도 되고 또 감격스러운 마음이 동시에 듭니다. 29년 동안 써온 300편이 넘는 니시 칼럼 중에서 아끼는 내용을 모아서 이렇게 단행본으로 제작을 했답니다. 책은 3개의 주제로 나눴는데요. 그동안 제가 5천여 곳이 넘는 국내외 집회 현장을 누비고 다녔는데 그 현장에서 있었던 수많은 뒷이야기와 눈물과 감동을 담았고요. 여전히 그리운 아버지 고 탁명환 소장과 함께했던 추억들, 그리고 이단 대책에 관해 끝으로 할리우드 키드인 제가 영화와 이단에 관한 이야기를 그동안 자주 했었답니다. 그렇게 영화와 삶, 그리고 이단 이야기까지 더해 소박하나 풍성한 깊이를 더했지요. 당시 집회 등의 긴박하고 어려웠던 상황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다음 세대라면 정말 그때 그런 일이 있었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만큼 지금도 믿기지 않은 일들이 많았던 2000년대 초반 집회 때의 사건들이 이 칼럼을 정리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네요. 집회를 방해하기 위해 교회나 학교, 호남신학대학교 같은 경우들 전체를 에워싸고 시위로 강의를 방해하기도 했고요. 강의 중에 교회 전원을 여러 번 끄는 적도 있었고요. 특히 예장통합 측 순천노회 집회 때에는 여러 각 지역에 있는 신천지가 5천여 명이나 순천으로 몰려와 집회를 방해했는데 거의 매일 계속되었던 이 일들을 어떻게 버텼는지 저 또한 지금 생각해보면 놀라울 뿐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상관하심으로 마무리가 되었는지라 지금의 기억은 감사만 남아 있습니다. 그 내용을 모두 함께 묶어 책을 내게 되었으니 어찌 기쁘지 않을 수 있을까 싶어서 오늘 여러분들 앞에 선 것을 다시 한번 또 길게 또 늘어뜨리는 것을 용서하시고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책의 제목은 그간 제가 집회 현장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인 탁 소장님 여기가 이단인가요로 전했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당연히 교계에서의 베스트셀러까지는 기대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저 저를 아는 분들이 그 감동과 경각심을 나눠주었으면 하는 소박한 바람을 전하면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고 선물로도 전해 주시고요. 아울러 직접 한번 읽어주신다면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제일 먼저 선물로 받고 싶은 분이 있다면 우리 탁지일 목사님의 이단 아카이브 발간 이벤트처럼 구독자님들, 페친 등에게 기증하고자 합니다. 탁 소장의 책은 내가 제일 먼저 읽고 간직하련다 하는 분들이 있다면 단 몇 줄이라도 인사와 더불어 그 마음을 전해주시면 각각 유튜브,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까지 5분씩 15명을 선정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이 안 되었다 하더라도 너무 실망 마시길 바라면서요. 여전히 어려운 때에 영육간 강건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면서 사랑과 축복의 마음을 전해봅니다. 고맙습니다.